안녕하십니까. 중학교 3학년 제자 여러분. 중학교 3학년 1학기 13강 2차 방정식의 활용 4문제 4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편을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5편이까지 끝나면 1편, 2편, 3편, 4편, 5편까지 촬영이 끝나면 하루에 몰아서 1편부터 5편까지 봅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있을 때 천천히 준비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기본적인 내용들입니다. 충분히 연습하고 하실 수 있어야 그 이상의 활용 문제들을 푸실 수 있습니다. 자, 이야기가 많아서 죄송하고요. 듣기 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연속하는 짝수인 두 자연수의 곱이 224일 때 이 두 수의 합을 구하여라. 1번 연속하는 짝수인 두 자연수의 곱이 224일 때 이 두 수의 합을 구하여라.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연속하는 짝수인 두 자연수의 곱이 224일 때 이 두 수의 합을 구하여라. 한 번 더 읽어드리고 15가지만 빨리 세겠습니다. 1번 연속하는 짝수인 두 자연수의 곱이 224일 때 이 두 수의 합을 구하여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2번입니다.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다. 두 자리에 자연수가 있다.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2배이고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2배이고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이를 만족하는 수는 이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수로 하겠습니다. 이를 만족하는 수는 작은 수는, 이를 만족하는 작은 수로 하겠습니다. 작은 수는 2차 방정식이니까 답이 두 개 나와서 작은 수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찍는 건 없습니다. <laughs> 이해해 주십시오, 우리 제자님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2번 두 자리에 자연수가 있다. 두 자리에 자연수가 있다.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2배이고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2배이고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이를 만족하는 작은 수는 이를 만족하는 작은 수, 수가 두 개가 나옵니다. 둘 중에 작은 수를 적어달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2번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다. 두 자리에 자연수가 있다. 1의 자리의 숫자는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 숫자의 2배이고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의 숫자의 2배이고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이를 만족하는 작은 수는 항상 한번 힌트를 드리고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을 때 두 자리의 자연수를 네모로 설정해주고 1의 자리의 숫자를 y, 10의 자리의 숫자를 x 이런 식으로 설정해 놓고 문제를 들으셔야 됩니다. 1의 자리의 숫자와 10의 자리의 숫자를 문자로 설정해 놓고 문제를 읽으면서 식을 만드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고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2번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다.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의 숫자의 2배이고 1의 자리의 숫자는 10의 자리의 숫자의 2배이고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이 문장이 가장 중요하죠. 각 자리의 숫자의 곱은 처음 수보다 16이 작다고 한다. 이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수, 작은 수는 자, 3번, 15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3번입니다. 3번. 지면에서 초속 50m로 쏘아 올린 폭죽에 T초 후의 높이는 관계식 마이너스 5t의 제곱, t에만 제곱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50t, 단위는 미터입니다. 를 따른다고 한다. 이 폭죽의 높이가 120m가 되는 것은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가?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가? 3번 다시 읽어 드리겠습니다. 지면에서 초속 50m, 지면에서 초속 50, 쉰입니다. 쉰. 자, 지면에서 초속 50m로 쏘아 올린 폭죽의 T초 후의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t에만 제곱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50t, 50t, 단위는 미터입니다. 라 한다. 이 폭죽의 높이가 120m가 되는 것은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가? 한 번 더 읽어드리고 15가지 세겠습니다. 편하게 문제를 읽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고 마지막 지금 읽어드리는 것은 편하게 읽겠습니다. 3번 지면에서 초속 50m로 쏘아 올린 폭죽의 T초 후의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50t라 한다. 이 폭죽의 높이가 120m가 되는 것은 쏘아 올린 지 몇 초 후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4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3번 유형과 똑같습니다. 유형이 일치합니다. 4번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초속 25m로 초속 25m로 초속 25m로 위로 던져 올린 T초 후에 공이 위로 던져 올린 공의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땅으로부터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25t 플러스 70이라 할 때 단위는 미터입니다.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25t 플러스 70이라 할 때 공을 던진 지 몇 초 후에 지면에 떨어지는가? 몇 초 후에 지면에 떨어지는가? 두 번을 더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4번 70m, 이른입니다. 이른 70m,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초속 25m로 위로 던져 올린 공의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25t 플러스 70이라 할 때 단위는 미터입니다. 공을 던진 지 몇 초 후에 지면에 떨어지는가? 한 번 더 읽어드리고 15가지 세겠습니다. 4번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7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초속 25m로 위로 던져 올린 공이 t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마이너스 5t의 제곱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25t 플러스 70이라 할 때 70이라 할 때 마이너스 관계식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25t 플러스 70이라 할 때 공은 던진 지 몇 초 후에 지면에 떨어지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15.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